김천 원도심 5분, 차 들어가고 주차 편한 100평 텃밭. 이 가격 실화입니까? 김천시 부곡동 102평 농지입니다. 감정가 3,700만원에서 1회 유찰되어 12월 3일 2차 최저가 2,594만원에 시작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45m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길게 접해 차량 진입과 주차가 아주 편리합니다. 저 멀리 부곡주공 아파트가 보일 만큼 원도심에서 5분에서 10분 컷! 접근성이 정말 뛰어납니다. 대박! 이 멋진 소나무 17그루 감정가 340만원 상당인데 이것도 매각 가격에 전부 포함입니다. 약 102평, 주말농장이나 텃밭으로 사용하기에 정말 딱 좋은 크기죠. 권리 분석도 깨끗합니다. 말소 기준 권리 이후 모두 소멸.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 하나도 없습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합니다. 지목이 농지라 농지취득자격증명원 발급이 필수입니다. 입찰 전 꼭 확인하세요. 2차 2,500만원도 좋지만 만약 유찰되면 3차엔 1,800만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최적의 입찰 시점과 가격 산정은 전문가의 상담이 필수입니다. 입찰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